또한 자, 이제 삼각비의 마지막 개념입니다. 자, 삼각형을 활용해서 넓이 관련된 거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삼각형의 넓이. 자, 이 내용은 너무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어디서도 또 나오게 되냐면 고등학교 이 학년 수원에서도 다시 한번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봐두도록 해요. 되게 웃긴 건 근데 고이 애들이 또 어, 선생님 이거 안 배웠는데요 이래요. 여러분들 참 슬픈 현실이죠. 자, 지금 제대로 공부해가지고 우리 고이 친구들 되더라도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삼각형의 넓이는 여러분들 직각삼각형일 때 굉장히 편해요. 자, 직각삼각형일 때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길 만약에 밑변을 A라 잡고 높이를 B라고 잡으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S라고 한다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될 겁니다. 여기까지 인정하십니까? 자, 근데 이게 구십 도가 아니면 어떻게 될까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느낌, 이런 느낌적인 느낌. 자, 이런 삼각형을 여러분들이 잡는다고 한다면 얘도 만약에 내가 여기 높이와 여기 밑변의 길이를 안다라고 한다라면 이거 전혀 구하는데 하등의 문제가 없어요. 그죠? 어떻게 돼요? 넓이는 똑같죠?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될 거예요. 자, 근데 문제는 H를 모를 때는 어떻게 구할 것인가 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느낌이죠. 자, 이런 느낌. 자, 삼각형 있는데 여기 내가 뭐 A, 여기 내가 B, 여기 내가 뭐 C라고 잡아볼게요. 자, 그랬을 때, 자, 약속에 의해서 대변의 길이를 내가 small c, 여기를 small a, 여기를 한번 small b라고 잡아볼게요. 자, 그랬을 때, 자, 내가 요렇게 지금 이렇게 수선을 말을 내려서 요거를 small h라는 보조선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는 당연히 뭐가 될 거냐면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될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H를 모르고 요거를 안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뭐를 아냐면은 우리는 여기 이 각 B와 C의 길이를 알고 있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이 B의 길이는 모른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자, 넓이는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느냐? 자, 잘 봐봐요. 자, 결국에는 삼각형은요, 메커니즘은 똑같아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될 텐데, 그죠? 그 높이에 해당되는 게 H가 되는 거고, 그죠? 밑변은 A에 이렇게 corresponding 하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근데 잘 봐봐. 여기서 내가 이 각을 이용해서 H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자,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사인 혹시 기억나요? 사인 각도를 하게 되면 뭐가 됐었죠? 그렇죠. 빗변분의 높이가 됐다라는 걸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높이가 바로 사인과 연관돼 있다라는 걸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내가 한번 사인을 표현해 볼게요. 자, 사인 B는 뭐가 될 거냐면 빗변분의 높이가 되면서 그렇죠, C분의 H가 된다라는 말씀이야. 따라서 H는 뭐가 됩니까? H는 C 곱하기 사인 B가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근데 우리가 지금 C의 길이와 각도 B를 알고 있는 상태니까 이 H를 뭘로 바꾸면 돼? 그렇지, 여기다가 턱하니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뭐가 나옵니까? 아, 선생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H 대신에 요걸 넣어주면 C 사인 B가 되는군요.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삼각형에서 두 변과 그 끼인각을 알게 되면은 높이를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할 수 있다더라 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해됐나요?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Oops! 오, 떨어질 뻔했어요. 자, 이런 거 예를 들어볼까요? 자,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가 만약에 한번 삼십 도라고 한번 생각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여기 길이를 만약에 뭐 이라고 생각해 볼까요? 그리고 여기 길이를 만약에 한번 사라고 생각해 볼게요. 자, 그랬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라는 게 이 문제의 그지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구해볼까요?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죠. 수선의 발을 내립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내리게 되면은 바로 특수각을 적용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요? 그치. 여기가 이 대, 여기 직각이니까 여기 육십 도가 될 수밖에 없지 않아요? 그림 좀 이상하지만, 그럼 이 대 일 대 여기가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높이가 일이 되기 때문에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높이 뭐가 돼? 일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고, 이 일의, 즉 높이의 정체는 뭐야? 그렇지. 사인 삼십 도를 이용해서 구하면 돼요. 자, 사인 삼십 도는 뭐가 돼요? 빗변분의 높이가 되면서 이분의 일이 되니까, 그지 그지 그지? 어, 아, 이분의 h죠. 모르는 상태에서 이분의 h가 될 테니까 h는 넘기면 이 곱하기 사인 삼십 도가 되면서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이니까 안녕이 되면서 일이 나오는 거예요. 따라서 높이는 뭐다? 일이 되겠다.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풀어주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은 이 공식을 모르더라도 여러분들 이렇게 보조선을 그으면 특수각의 비율을 이용해가지고 얼마든지 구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교과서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하실 수는 있어야 되는 부분이 되겠죠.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조금 심화 개념인데, 자, 요거 되게 많이 애들 외워요. 근데 여러분 이거 외우지 말자 우리. 자, 이런 건데요.
어, 자, 이런 사다리꼴, 뭐 사각형 아무거나 있다 생각해봐. 그랬을 때 내가 한번 이렇게 대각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요 대각선이 이루는 요 각을 한번 세타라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시겠나요? 잘 봐봐요. 여러분들 이거 외우시면 안 돼요. 이거 외우면 제가 총 맞아야 돼요. 자, 근데 내가 지금 여기에 그 뭐지? 요 변의 길이를 small a라 놓고 여기 길이를 small b라고 놔볼게. 그럼 일단 결론적으로 먼저 얘기하자면 넓이는요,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사인 여기 각도인 세타가 되게 돼요. 자, 근데 이게 왜 그런지는 알고 접근해 주셔야겠죠. 자, 잘 봐봐요. 보조선을 그을 건데 이거 한번 제대로만 하면 사실 이 공식도 외울 필요가 없어요. 여기 이 대각선이랑 수평하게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평행하게. 자, 이렇게 평행하게. 그래서 얘랑 얘랑 평행합니다. 그죠? 또 얘랑 얘랑 평행하게 이렇게 그어볼게요. 이해되셨나요? 저 그림이 이상하지만 또 이번에는 요 놈이랑 평행하게 한번 그어볼게요. 이렇게. 그럼 여기랑도 평행하게 이렇게 그어볼게요. 자, 그림이 좀 이상해요. 많이 이상한데 잘 봐봐. 아, 너무 많이 이상한가? 아, 봐봐요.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요 놈과 요 놈의 넓이는 똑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또 요 놈과 요 놈도 넓이가 똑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지금 요 전체 평행사변형의 넓이의 반띵이 요 놈이 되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자, 근데 여기서 되게 재밌는 게 있어요. 잘 봐봐요. 자, 이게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여기 길이도 A면은 여기 길이도 A야. 그래서 내가 여기 길이를 뭐라 놓을 수 있어? A라고 이렇게 놓을 수가 있어요. 같은 원리로 그림 좀 이상한 이게 평행하기 때문에 여기 길이를 뭐라 놓을 수 있으면 얘를 B라고 이렇게 놓을 수 있는 부분이 되겠어요. 그죠? 그리고 이게 평행하기 때문에 얘랑 얘랑 무슨 각으로 같다? 그렇지. 얘는 동위각으로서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까? 좀 그림 이상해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아, 선생님 이렇게 놓고 생각해보니까 평행사변형의 성질이 뭐냐면 대각선 이렇게 턱 이으면 지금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넓이는 똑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잘 들어봐. 평행사변형 여기 큰 거의 넓이의 반이 여기 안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랑 같으니까 결과적으로는 뭐가 된다? 여기 있는 이 삼각형의 넓이와 요 사다리꼴의 넓이는 똑같다더라 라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따라서 이 노란색 삼각형의 넓이가 요 놈이랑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가보겠습니다. 자, 삼각형 아까 저거 공식대로 이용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끼인각 A 곱하기 B, 그 다음 뭐가 되는 거야? 끼인각 여기를 사인을 취한 사인 삼십 도를 취해주게 되면은 뭐가 되니? 그렇지, 이 노란색 삼각형의 넓이가 나오는 거고, 그놈이 뭐랑 같더라? 얘가 사다리꼴, 아니 미안 미안 사각형의 넓이랑 똑같다더라 라는 게 바로 골자가 되겠습니다. 아시겠나요? 그래서 여기 지금 요 마지막 거는 외우는 친구들이 좀 많은데 이거 조금만 그냥 평행사변형으로 여러분들 만들 생각만 하면 굳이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가 삼각비의 이제 내용이 되겠고요. 어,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지금까지 중학교 삼 학년 삼각비 내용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